제가 여러분들에게 <clears throat> 말씀드릴 수 있는 시간이 굉장히 짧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기도하면서 설교를 작성할 때 한번 좀 다 써보자. 그리고 기록을 했거든요. 거기다가 좀 뭘 붙여가면서 설교를 했다가는 아마 점심도 못 잡수고 야단을 나실 것 같아요. 또 원로 목사이기 때문에 최영성 목사님이 잘 생각을 하셔서 설교 시간이 짧다 하는 것을 생각하면서 아마 이 시간을 주었으리라고 또한 생각하고 있고, 제가 설교 준비하면서 이번에는 이제 딴 때보다도 그냥 하였습니다까지 원고를 썼거든요. 그래서 그냥 빨리빨리 그 원고만 읽고서 내려갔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부활주일인데 <clears throat> 부활에 대한 생각을 하면서 제가 또 오랜만에 설교문을 작성해서 가지고 왔는데, 그래서 잠깐 불이 나게 읽겠습니다. <laughs> 사망권세 이기시고 부활하셔서 온 인류에게 소망을 주신 우리 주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다 같이 한번 박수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부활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예수님의 무덤을 찾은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 앞에 하늘의 천사가 나타나서 말하였습니다. 너희는 무서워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아니하고 그가 말씀하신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 누우셨던 곳을 보라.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배우리라 하라. 그 천사가 말했습니다. 이 말을 들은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들은 주님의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다름질하였습니다. 그때의 여인들 앞에 부활하신 주님이 나타나셔서 평안하뇨, 안보하시고 그리고 가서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께서 부활하신 후 처음으로 여자들에게 부탁하시고 명령하신 말씀은 갈릴리로 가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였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은 지금 제자들이 어떻게 숨어 있는지도 어디에 숨어 있는지도 모두 알고 계신 것입니다. 얼른 가서 얘들아, 내가 부활하였다. 내가 예언하지 아니하였더냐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렇게 하지 아니하셨습니다. 갈릴리로 가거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은 갈릴리에서부터 선교를 시작하셔서 이방 세계까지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3일 만에 부활하셔서 갈릴리에 나타나셨던 것입니다. 주님께서 왜 제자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고 말씀하셨을까요? 몇 가지 중요한 의미가 내포되어 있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갈릴리의 사랑을 찾으라 하는 명령이었습니다. 갈릴리의 사랑을 찾으라 명령하셨습니다. 갈릴리의 사랑은 뭡니까? 설명을 하고 한번 해야 될 텐데 시간이 없어서 그냥 읽는다고 보니까 말이 좀 나오겠습니다만, 갈릴리의 사랑은 첫사랑, 첫 감격을 말합니다. 갈릴리는 처음 사랑, 처음 믿음이 어려 있었던 곳입니다. 예수님의 제자 12제자를 택하실 때에 가룟 유다만 제외하고 11명의 제자들은 갈릴리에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때 처음으로 소명을 받게 되었을 때에 제자들의 모습은 어떠하였습니까? 주님은 주님을 사랑하는 사랑이 너무나도 컸었고 소명을 받은 감격이 너무나도 벅찰 정도로 감격스러웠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물을 버려두고 부친까지도 버리고 주님을 쫓아서 나갔던 것입니다. 심지어는 큰 재산인 배를 버리고 예수님을 쫓아갔습니다. 마태복음 4장 21절과 마가복음 1장 20절에 나타나 있습니다. 이렇게 단순하고 소박한 마음을 가졌던 장소가 바로 갈릴리 해변이었습니다. 시원하게 펼쳐진 갈릴리 바다를 바라보며 산 언덕에 올라 구슬을 끼워놓은 듯한 아름다운 주옥편과 같은 가르침을 주님이 베푸실 때에 그 말씀들을 듣던 수많은 무리들은 모두가 다 감격스러웠고 행복에 잠겨 있었습니다. 배고플 줄 모르고 사흘씩이나 예수님을 따라다녔습니다. 마태복음 15장 32절을 보면 주님께서 무리를 보시면서 기진할까 염려도 하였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모인 무리들은 모두 감격스러워했고 주님의 말씀이 송이꿀보다 더 다른 것을 맛보았던 것입니다. 마태복음 17장 4절에 보면 주님이 베드로와 야고보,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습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주님은 놀랍게 변형되셨습니다. 변화되신 예수님의 모습을 본 베드로, 요한, 야고보는 너무나도 감격스러워서 초막 셋을 지되 하나는 주님을 위해서, 하나는 모세를 위해서, 또 하나는 엘리야를 위해서 하자고 제안을 하였습니다. 마태복음 16장 16절에는 베드로의 위대한 신앙 고백이 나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러한 일들이 모두가 다 갈릴리의 선교 시절에 일어났던 일이었습니다. 이러한 사랑과 감격스러웠던 일들이 이루어졌던 갈릴리로 가서 그 소중한 갈릴리의 첫사랑을 찾자는 주님의 제안이었습니다. 그리고 명령이었습니다. 지금 제자들의 상황은 어떠합니까? 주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이후에 제자들은 두려워서 밖에 나가지도 못하고 한 집에 문을 잠그고 두려워서 떨고 있었습니다. 첫사랑, 첫 감격은 모두 잃어버리고 주님의 부활도 믿지 못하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이러한 제자들을 향하여서 갈릴리로 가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면 현재 우리의 상황은 어떠합니까? 흔히들 보면 주님을 처음 믿고 처음 사랑하던 때보다 날이 가고 달이 가고 해가 갈수록 신앙은 해리해져 가고 신앙의 아름다웠던 원색 바탕의 진한 빛깔들이 점점 퇴색되어 가고 있는 현실은 아닐까요? 이것은 슬픈 현상입니다. 그렇게 단순하고 소박하고 꾸밈이 없었던 첫사랑, 첫 감격이 어디로 사라졌는지, 왜 형식만에만 사로잡혀 있는지 아니, 우리는 생각해 봐야 할 것입니다. 마지 못하여 그 근근히 신앙의 연명을 해 나가며 체면 때문에 교회에 출석하는 것은 아닐까요? 현재 한국 교회의 교회들 모습들이 또 하는 일들이 점점 변천되어져 가는데 이것이 문제가 있지 아니하나고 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물론 성덕교회 성도들은 잘하는 훌륭한 신앙의 복병들인 줄을 믿고 있습니다. 하나 주마가편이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달리는 말에 채찍을 가하라는 선진들의 충고였습니다. 찬송가 가사에 주를 앙모하는 자 올라가 올라가 하는 가사와 같이 우리의 믿음은 날이 가면 날이 갈수록, 해가 가면 해가 갈수록 더욱더 믿음이 성장해가는 역사가 나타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올라가는 신앙을, 성장하는 신앙은 소유해야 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2장에 보면 소아시아 7교회에 보내는 편지 가운데 칭찬과 책망이 있는데 첫사랑을 버렸음을 책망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갈릴리로 가라고 거기서 나를 보리라고 말씀하시는 주님, 주님의 음성을 듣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첫사랑, 첫 감격, 처음 열정을 되찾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언약을 갱신하자는 주님의 제안이었습니다. 구약에서 신약에서 하나님의 언약이나 주님의 약속 변함없이 성취되어 왔습니다. 주님은 한 번이라도 약속을 어기신 일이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제자들을 주님의 약속을 불신하였고 배반하였고 어기고 말았습니다. 마태복음 26장 32절이나 마가복음 14장 28절을 보면 예수님이 잡히시기 전에 유월절 성만찬 석상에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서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갈 것이라고, 주님이 그렇게 하실 것이라고 말씀한 바 있습니다. 만약 제자들이 예수님의 언약을 믿었다면 결코 실망하거나 낙담하지는 아니하고 갈릴리로 먼저 가야 마땅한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한 사람도 갈릴리에 가지 아니하였습니다. 이것이 제자들의 파약이었습니다. 약속을 파괴하는 파약이었습니다. 불신이었습니다. 수제자인 베드로만 하여도 주님에게 절대로 부인하지 아니하겠다고 맹세하기까지 했습니다만 닭이 울기 전 세 번씩이나 부인하는 베드로, 배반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주님을 갈릴리로 가라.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갈릴리로 가라. 거기서 만나자. 새 언약, 재다짐을 하였습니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참사랑입니다. 비록 십자가 밑에 서 있는 언약을 파괴하는 파약자가 되었을지라도 부활하신 부활의 새 생명 앞에서 새 언약을 이루자는 말씀이었습니다.
출애굽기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첫 돌판 십계명은 아론의 금송아지 소동 때문에 깨어졌습니다. 그러나 또 다시 두 번째 돌판을 주신 것처럼 갈릴리에서 만나자는 첫 언약은 깨졌지만은 다시 언약을 재다짐하자는 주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이 말씀은 바로 갈릴리로 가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였습니다. 창세기 35장 1절 이하에 보면 야곱이 베델로 올라가는 장면이 나옵니다. 야곱이 하나님과 약속을 깨는 파약자가 되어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에게 냄새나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이때 하나님의 명령이 야곱에게 내려졌습니다. 베델로 올라가라. 거기서 거하며 네가 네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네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단을 쌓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복을 주심하고 약속하신 하나님은 복 받을 만한 자격을 상실한 야곱에게 언약을 갱신하자는 제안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랑의 파괴자가 된 우리에게 주님은 주님의 용서와 사랑 속에서 다시 만나자고 새 언약의 재다짐이 남아 있을 뿐입니다. 오늘 이 소중한 예배의 자리가 갈릴리로 가라, 거기서 만나리라 말씀하시는 새 언약의 다짐의 장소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제가 이거 아주 곤욕을 치르고 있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는 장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바로 이 자리가 부활하신 예수님 만나는 장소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 마지막으로 말씀드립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라는 명령이었습니다.
사망 권세 이기시고 부활하신 주님, 갈릴리로 가자, 거기서 만나리라 말씀하신 주님은 승리하신 주님이십니다. 십자가 사건 이후에 주님의 제자들은 불안과 공포 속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이 두려워서 문을 잠그고 있었습니다. 엠마오 시골길로 낙향하면서 슬퍼하던 제자들도 있었고 모두 실망 속에 빠져 있었습니다. 부활이 없다면 없다고 부활을 부인하는 사두개인들, 생명 없는 메마른 교리라고 교리만 붙들고 의식과 형식에만 얽매여 있는 바리새인들, 그들의 주장 때문에 부활에 대한 확신마저도 없었던 제자들이었습니다. 비겁하게 숨어 공포와 전율 속에 있는 제자들에게 죽었지만 살아있는 생명의 주님, 승리의 주님을 만나게 하셔야만 했습니다. 최후의 만찬을 그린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안식의 인생의 최대 적은 용기의 상실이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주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을 본 제자들은 용기를 잃고 있었습니다. 이런 제자들에게 소망과 용기를 불어 넣어 주시기 위하여 승리의 주님을 만나러 갈릴리로 가라는 생명력 있는 생명과 소망이 있는 말씀이었습니다. 전쟁과 내란과 폭동, 지진, 화재, 사고가 일어나는 현실을 살아가는 오늘의 기독교인들은 사랑이 메마른 사회 속에서 공포와 불안을 느끼고 있지는 않은가요? 생의 의욕마저 상실하고 어깨가 축 늘어진 자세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지는 아니한가요? 게네사렛 호숫가에 밤이 맞도록 그물을 던졌어도 고기 한 마리도 낚지 못한 제자들처럼 생의 현장에서 물질을 얻지 못하여 실망한 자 있습니까?
건강의 문제로, 사업의 문제로, 직장의 문제로 고민 속에 방황하고 있는 자가 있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시기 바랍니다. 사망 권세 이기시고 승리하신 주님을 만나기만 한다면 저주스러운 병마도 물러갈 것이며 어려운 삶의 문제도 해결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시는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주님, 승리의 주님이십니다. 요한복음 16장 33절에 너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세상을 이기신 주님을, 부활의 주님을 만나는 갈릴리 동산을 기억하면서 우리도 부활하신 주님을 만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첫사랑 첫 감격을 되찾아서 언제나 주님을 사랑하는 성도들이 되어야 합니다. 믿음이 연약해져서 십자가 표대가 희미해질 때 언약을 갱신하자는 주님의 음성을 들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실망과 좌절의 늪에 빠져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다면 승리하신 부활의 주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사망 권세에 이기시고 부활하여 주님은 반드시 여러분의 손을 붙잡아 주십니다. 부활의 영광에 찬란한 새날을 맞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망 권세에 이기시고 부활하셔서 승리하신 주님을 따라서 성도교회와 성도님들의 가정과 생활 속에 그리고 후손들 속에 넘치시기를 부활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망 권세에 이기시고 부활하셔서 온 인류에게 소망과 기쁨을 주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부활을 축하하며 감사하며 찬양하는 백성들이 되어서 믿음으로 성령으로 충만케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죄악이 만연한 세상을 이기게 하시고 부활 신앙으로 병든 자가 고침받고 약한 자가 강하여지고 무능한 자가 능력 있는 자로 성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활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